Easy peasy lemon squeezy, everything is fine. Easy breezy, 1, 2, 3, it's all because you're mine. Easy peasy lemon.
소리로 받는 스트레스도 상상 초월. 습기로 눅눅한 피부도 상상 초월. 건강한 삶을 위해 바꿉니다. 반려동물이 좋아하는 세컨하우스로, 야외 나들이에는 애견 텐트로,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한 카시트로. 사용해보면 분명 다른 삶의 변화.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품. 붐펫드라이룸.
목욕 후 털 말리기 스트레스 이제 그만! 사랑하는 반려견과 애견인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붐 펫드라이룸 일주일 무료 체험 찬스 함께 해보시죠. 뜨겁고 센 바람? 아니죠. 적정 온도로 뽀송뽀송하게 하는 건 물론이고요. 항공기 난방 방식 PTC 히터와 3D 입체 바람으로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빠진 털을 모아주는 집진 시스템까지 갖췄습니다. 산책할 때마다 매번 힘들게 목욕하세요? 아이, 무슨 말씀을요. 간편한 에어샤워로 말끔하게 정전기 케어까지 오케이. 자, 구성도 확인해 보시죠. 자동 주문 전화 1번은 소형 사이즈입니다. 6kg 미만에 해당되고요. 자동 주문 전화 2번은 중형 13kg 미만에 해당됩니다. 무이자 12개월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안내가 되고 있는 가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써보고 결정하시죠. 일주일 무료 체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만족 시 100% 취소 환불도 가능합니다. 요즘 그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특히 반려견 그리고 고양이들도 많아졌는데 참 이뻐요.
네. 아우, 이쁘죠.
아, 사랑스럽고.
사실은 반려동물이라는 게 내 정서를 함께 한다는 게 반려동물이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반려 같이 간다는 거잖아요.
그, 네.
동반자잖아요.
그런데, 아우, 정말 관리하는 거 생각하면 좀 사실 고민이 많이 되기도 해요.
네.
잘해주고 싶은데 얘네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특히 한번 산책 갔다 오면 목욕 같은 거는, 어우, 정말 쉽지 않죠.
와. 근데 목욕도 목욕이지만 목욕 후에 말리는 거.
<laughs> 네. 네.
<gasps> 진짜 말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laughs> 어,
이것만 누가 대신해 줬으면 참 우리 아이한테 더 많은 사랑을 줄 수 있을 텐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그동안 어떻게 말리셨어요? 대부분 이걸 썼죠.
네.
이거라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아시죠?
음,
이 드라이 소리 자체가 아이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소리라고도 하고요.
네.
상황에 따라서 이게 열 조절 자체를 못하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해서 아이들이 어 뜨거, 뜨거 이럴 수도 있게 되고, 귀라든가 발이라든가 또 엉덩이 부분, 이 중요한 부분을 또 해야 되는데 이 싫어하는 걸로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좀 미안했던 경험도 없잖아 있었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네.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반려동물을 16년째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네, 우리 기티나게 자라라고 기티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이 아이를 드라이 하면서 사실은 10번도 넘게 서로 깜짝깜짝 놀랐어요.
귀티, 귀티! 귀티, 귀티.
한 부분을 집중해서 드라이를 해서 뜨거워서 애들 막 도망가고 그러니까 제가 드라이를 해도 그냥 얘는 깜짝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거예요.
<gasps> 아이고.
드라이기 자체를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싫어하는 걸 우리가 편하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거는 사실 그건 좀 잘못된 방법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만들어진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laughs>
자, 기본적인 이렇게 집 모양의 kennel이 들어가고 드라이기, 그리고 음이온, 그리고 팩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구성인데, 사실 음이온 키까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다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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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제가 이거 주변에 많은 친구들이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데 설명할 게 없어요. 너무 간단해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우리 마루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마루가 안 나오려고 그래요.
마루야 잠깐만.
왜냐면 이 공간이 <laughs> 너무너무 좋아서 안 나오려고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파워 버튼 있죠. 파워 버튼 누르시고 드라이 하실 건지 케어할 건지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보이시죠? 온도 몇 도로 하실 건지, 풍량 어느 정도 하실 건지, 그리고 시간 눌러주시면 끝! 드라이 준비 끝이에요, 여러분.
참 간단하죠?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이 이 공간이 힐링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드라이가 끝나도 이 자체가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 머무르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자세히 보시면요, 지금 바람이 나고 있는 모습이 우리가 생각했던 방법과 조금 다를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바람이 나오는 구멍에서, 가운데 있는 구멍에서 바람이 쫙 나와야 되는 게 사실 맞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쏘아붙이듯이 뜨거운 바람으로 널 말리겠다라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가운데로. 네. 근데 그렇게 직접적으로 뜨거운 바람을 맞게 되면 우리 아이가 과연 좋아할까요?
네.
사람도 드라이도 우리 머리 말릴 때 한 군데만 가장 가만히 말리면 우리도 뜨겁고 답답하고 싫잖아요.
네. 그렇죠. 하물며 우리 아이는 온몸이 털로 돼 있는데 머리 말리는 동안 머리는 말랐지만 엉덩이는 축축하게 지금 물을 뚝뚝뚝 떨어지니까 싫어서 도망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펫드라이 룸은 그게 바로 가장 큰 포인트예요. 우리 아이를 생각했다라는 게 직접적인 바람이 아니라 양쪽 측면은 물론이고 아래쪽에서도 바람이 나오게끔 삼면 입체 난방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뜨거운 바람을 쏘아줘서 이 공간 안에서, 룸 안에서만 뜨거운 바람이 계속 갇혀 있는 게 아니라 뜨거운 바람을 불고 빼고 불고 빼고 하는 난방 시스템을 함께 가지고 있었어요.
네.
이게 바로 비행기에서 사용하는 난방 시스템인데 그 원리 자체는 바로 이 가운데서 해주고 있는 거죠.
네.
문제는 흡입하는 부분이 없다면 이 털 자체가 우리 아이가 아닌 말로 <laughs> 지금 드라이 하면서 다시 자기 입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들거든요.
맞아요. 아니, 정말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16년째 아이를 키우면서 드라이하면서 가장 걱정됐던 게 이 털이거든요.
네.
아이를 말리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온 털이 집안에 날리면 이게 또 목욕이 끝이 아니라 또 청소가 더 큰 일이니까 아이 목욕이 좀 두려워지는데 지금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요. 네.
와.
털 자체가 이렇게 안쪽으로 흡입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털 자체가 안쪽으로 다시 뭉쳐지게끔 되어 있는 거죠.
네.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안쪽에서 빠진 털들이 지금 붙었어요. 이 털들이 어디로 가 있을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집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청소할 때마다, 지금 드라이 할 때마다 가장 고민이 됐던 이 털들 다 어떡하지? 이런 고민 자체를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알아서 이렇게 모아지니까. 그리고 모아진 털들은 그냥 요것만 별도로 분리해서 그냥 물세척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특허거든요.
일단 드라이 하면서 청소까지 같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전자제품이 비싼 이유가 기능이 하나가 더 추가될수록 가격대가 천차만별 올라가던데, 와.
그렇죠. 올라가죠. 네. 그러니까 이런 집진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막 쓰세요.
<laughs> 네.
틈틈이 쓰세요.
막 쓰세요.
특히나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도 그냥 쓰세요.
맞아요. 네.
에어샤워 기능까지 활용하시면 맨날 드라이한 다음에 내가 고민했던 아 이거 먼지 털 어떡하지? 이런 고민 자체에서 해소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편하게 쉽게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우리 아이도 집중 케어를 받아볼 수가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음이온 키트를 함께 구성에 넣어드리는데, 자, 그래서 뭐가 좋으냐?
네.
이렇게 제가 안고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kennel에서 빼서 본체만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케어를 해보려고 그래요.
마루야. 자, 손. 네.
음이온 케어인데 바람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 빛 자체에서 바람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바람 자체는 뜨거운 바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쾌적한 바람이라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그러니까 음이온이 나오는 그루밍 키트인데 여기 지금 음이온 사이사이가 아이들 털 깊숙이까지 케어를 해주니까 혹여라도 깊숙이 덜 마른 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털 엉킴도 좀 방지가 되고, 자, 이게 또 되게 좋은 기술력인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네, 여기 지금 입구에서 여기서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아이들이 냄새가 나는 부분이 눈가나 입 그리고 귀 주변인데 귀 사이사이도 면봉으로 막 후벼 파지 마세요.
네. <laughs> 네. 요 앞쪽에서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살살살 봄바람 후 연인들을 그냥 바람 불어주듯이 살살살살 불어주시고, 저는 너무 좋은 게 이 발가락도요 사이사이에 발톱이 있고 털이 많잖아요.
네.
요런 데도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고 전체가 좀 디테일하게 케어가 되니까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심지어는요, 그냥 이렇게 드라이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kennel 자체가 또 별도로 휴대하실 수도 있고요.
네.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세컨 하우스로 쓰면 딱 좋은 거잖아요.
세컨 하우스 쓰셔도 되는데 세컨 하우스로 쓰려면 이거 빨리 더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밑에 이거 판도요. 이렇게 떼시면 뒤에 지퍼 달려 있어요.
네.
탈부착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심지어 빼서 세탁하셔도 되고요.
네.
이 지금 안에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세탁하셔도 되고 이 집 자체도 세컨 하우스로 쓰실 때 더러워졌어요.
네. 그럼요.
생선 뼈 발라내듯이 다 <laughs> 발라내시니까 겉에 것만 청소하셔도 되고 생활방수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웬만한 스크래치 나도 우리 아이가 막 긁었어요.
네.
스크래치 나도 이게 100% 폴리에스테르이기 때문에 탄탄해서 스크래치가 거의 나지 않고 메쉬창으로 아이들 장거리 여행 갈 때도 카시트로 쓰셔도 되고요.
네. 그럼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통풍도 양쪽 측면 그리고 위쪽 앞뒤에, 그러니까 지금 5군데에서 바람이 통하게끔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동하실 때도 들고 가실 수 있는데 큰 부피 차지하지 않게끔 이렇게 접이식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어깨끈 함께 드리니까 이제 나들이 가실 때 혹은 외출하실 때 이거 딱 들고 그냥 가시면 되겠죠.
네, 봄나들이 할 때 사람들은 이렇게 텐트 치잖아요.
네.
우리 아이 텐트도 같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고급스럽게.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어진 제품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색상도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레이, 베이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좀 크다 혹은 작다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한 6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면은 자동 주문 전화 1번 소형 선택하시면 되고, 조금 큰 것 같긴 한데 13kg까지는 안 대부분 다 몸무게 알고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중형 선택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 제 주변에 같은 경우는 작은 아이가 2마리 있어요, 3마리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큰 거 선택하셔서 같이 케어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드라이어는 물론이고 음이온 키트까지 이렇게 다 챙겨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진짜 제품이 좋아서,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무료 체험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우리 아이에게 주는 관심과 사랑이 더욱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 제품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내가 편하고 내 마음이 좀 편해야 우리 아이를 한 번 더 보담아 줄 수 있고 안아줄 수 있잖아요.
그럼요.
이제 정말 반려동물이에요.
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니까 우리 아이의 생활의 개선도 좀 책임을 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참 자랑이 많으니까 저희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네요.
네. <laughs> 네.
자, 이제 주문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시죠.
아기랑 강아지랑 함께 키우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많았죠. 털이 많이 날리다 보니까 드라이까지 이제 화장실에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대충 말려서
그런 부분들에서 정말 미안했죠.
착하네. 바루야. 드라이룸을 사용하고부터 바루가 드라이에 대한 그런 두려움 같은 게 사라진 것 같아요. 그루밍 킷 같은 경우는 이제 귓속이나 이제 발톱 사이사이 섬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산책 갔다 오면 이제 이 에어샤워 기능으로 흙이나 먼지 같은 것을 쉽게 털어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아내도 너무 편해지고 바루도 행복해하는 것 같아서 저희 가족 모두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아이 얼마나 예뻐요. 그래서 많이들 키우잖아요. 사랑도 많이 많이 듬뿍듬뿍 주고 싶고.
네.
근데 하지만 아이를 키우는 게 강아지 혹은 고양이 그리고 아이들, 우리 진짜 키우는 우리 애기 할 거 없이 이 키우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예.
사실 키우면서 가장 힘든 게 씻기는 게 반이에요. 왜냐하면 청결하지 않으면 집안에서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 아이도 저도 지금 진짜 우리 돌 좀 지난 우리 아이들 키우는데 목욕은 어떻게 시키는데 드라이, 머리 말리거나 이 물기 닦는 것 자체에서는 사람도 이렇게 힘든데 우리 강아지는, 우리 고양이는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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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심지어는 저는 가장 힘들었던 거는 드라이한 다음에 이 털 날린 거, 이 털 관리.
맞아요. 네. 얘기만 들어도 코가 간질간질해요.
와, 그러니까 이게 어려웠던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말리는 건 물론이고 동시에 털까지 싹 집진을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만들어지고 그래서 개발된 게 바로 붐 펫드라이 룸입니다.
네.
드라이가 잘 되는 건 기본이고요. 드라이 하면서 털까지 모아줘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 일을 자기가 다시 수습을 한다는 건데, 특히 반려동물 중에 뭐 강아지들도 그렇지만 고양이 키우는 분들은 정말 그 고민이 심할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일주일 무료 체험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써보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사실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어렵다는 건 목욕이라고 해요. 근데 그 다음으로 어려운 게 바로 털 말리는 거죠.
왜냐하면 보통에 우리가 말릴 때는 드라이기로 말리는데 뜨거운 바람으로 무조건 쏘아 붙이듯이 말리니까 아이도 그렇고 반려동물도 그렇고 싫은 거예요.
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나가서 힘든 건 바로 털 날린 거.
맞아.
와, 아니 왜 거실에서 털을 말렸는데 저 침실에 있는 제 베갯마테까지 이 털이 있고.
<laughs> 더군다나 우리 아이들은 또 반려동물들은 털갈이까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기가 되면 더더욱 이 털 때문에 사람이 정말 좀 어떻게 하지?
아,
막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스트레스가 받는데 그거 해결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즉 집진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흡입과 토출이 한 곳에서 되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면서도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이 부분 자체에서 집진이 되는 거죠. 즉 바람 자체가 흡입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털 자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게 되는 겁니다. 이 필터 자체가 이렇게 털이 몰려있다 보니까 요것만 빼서 그냥 물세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우리가 털 말리는 것도 어려웠는데 심지어는 그 안에 집진까지 털까지 이렇게 되니까 얼마나 간편해요.
자, 네.
근데 털이 나오고 있는, 그러니까 바람이 나오는 이 모습 좀 보시겠어요?
네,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지금 눌렀는데 마루야, 아우 좋아. 지금 이 내부 공간에 보시면 바람이 한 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양쪽 면에서 수술이 지금 날리고 있고, 사실은 보이지 않지만 바닥까지 바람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 좀만 더 들어올게요. 마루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아이들 말리면서 배 부분 같은 경우에 피부가 좀 약한데 드라이기로 막 말렸을 때 뜨거울 수 있어요. 싫어요. 그런데 지금은 미온의 바람으로 올라오고 양쪽에서는 케어를 해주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미용실 갔을 때 혼자서 막 바쁘게 말리는 게 아니라 세 명이서 우리 아이를 위해서 케어해주는 시스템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집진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냥 아이들은 가만히 있으면 기분 좋게 드라이가 되는 거고 우리는 털 관리까지.
네. 네. 그쵸. <laughs>
캔넬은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이 제품도 참 잘 만들었다는 것도.
캔넬은요, 집에서 하우스로 쓰셔도 되지만 어디 외출하실 때는 캐리어로 쓰셔도 되고요.
네.
자동차에서 위험하잖아요. 안에 안전벨트 꽂으면 카시트로도 쓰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아요.
맞습니다.
네.
무료 체험 찬스가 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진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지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가수 길건입니다. 목욕하고 나서 나오면 드라이기만 갖다 대도 막 도망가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젠 알아서 목욕하고 나면요, <laughs> 여기로 들어가요. 빨리 바람 틀어주세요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산책하고 들어와서도 기분 좋게. 저는 이 드라이룸으로 인해서 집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요. 우리 여행 갈 때 저희 텐트 옆에다가 딱 치면 다들 <laughs> 미니 텐트인 줄 알고 있어요.
드라이기로 말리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그 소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무서워서 도망 다니고 kennel 안에 들여놓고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되거든요. 또 여러 방향에서 바람이 나와주니까 털을 골고루 말릴 수가 있어서 그 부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시간도 드라이로 말릴 때보다 훨씬 더 단축되고요. 저희 코코처럼 목욕 후에 너무나 힘들게 전쟁 치르고 계시다면요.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붐펫 드라이룸 한번 사용해보세요.
We all get lost in the crowd. Let go and shout it out loud. Until the sun's going down. We all get lost in the crowd. We all get lost in the crowd. We all get lost in the crowd. Now we're all dancing in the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공통적일 거예요.
네.
목욕은 시켜야 되는데, 그리고 목욕시킨 다음에 이 털을 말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드라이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드라이한 다음에 이 털들, 날린 털들 다시 또 긁어 모으고 찍찍이로 계속 붙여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번거로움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알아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정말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한데 한 방에 <laughs> 해결이 된다는 게 너무 편해요. 사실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 선택하고 우리 아이의 안전하게 털을 드라이하기 위해서 선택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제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다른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한번 써보세요. 무료 체험 찬스 드리고 있잖아요. 딱 써보시면 나도 편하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행복하다는 걸 그냥 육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넣어보세요. 그리고 아이 드라이 시켜보세요.
네.
웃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